금천구.
어허.
오늘 구경할 집은 이 집에 대한 진짜 전문가가 지은 집이래요. 바로 이 집입니다.
전문가가 지었어요?
오.
와. 숲세권이에요. 서울 시내 숲세권.
좋아 보인다.
예쁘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이 집을 지은 전문가세요?
네, 건축 설계하는 건축사거든요.
아, 제가 나는 집 전문 PD라고 하는데 오늘 조용히 있어야겠네요.
아는 척 금지.
엄마가 직접 지으셨어요.
땅이 좁네?
협소주택인 거죠? 좁은 땅 위에 높게.
우연히 땅을 이제 찾다가 되게 동네 자투리 땅이
네.
자투리 땅.
있더라고요. 이제 쓰레기도 많고 처음에 그랬는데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 보여서 이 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세모난
전문가 앞에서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은 이거 필로티 구조 아니에요?
아, 또 시작했어요.
네, 맞습니다. 작은 땅에서는 1층에 주차장을 확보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1층은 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하고 현관만 이렇게 두게 됐습니다.
아, 이런 모양을 필로티라고 하는군요.
2대까지 주차 가능. 건축사가 지으셨으니까.
기대돼요.
2층으로 바로 거실.
이렇게 보니까 넓다.
넓다.
자투리 땅이라고 하셨는데 굉장히 넓어 보여요.
진짜 엄청 넓어.
자투리가 아닌 것 같은데?
저희 집의 한 층 면적은 14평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밖에 안 돼, 이게?
네, 한 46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면적보다 커 보이게 제가 좀 설계를 했습니다.
원룸 사이즈네요. 커 보이게.
야, 전문가는 다르네요.
네.
엄청 넓어 보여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천정의 높이가 총 3개의 높이로 구성돼 있고 또 벽과 천정이 똑같이 다 흰색으로 돼 있어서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네.
빛이 잘 들어오면 공간이 커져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와.
와, 진짜 높다.
위에 보니까 큰 창이 있네요.
다 숨겼어.
좀 특이한 창 같은데 저것도.
네, 저희 집의 어떤 프라이버시하고 상관없이 늘 빛이 들어오고 또 사시사철 이렇게 하늘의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저희 집의 거실의 핵심이 되는 창입니다.
오, 멋있다.
낮에는 불을 켤 필요가 없다 보니까 전기세 좀 많이
밝겠네. 전기 요금.
또 그런 것까지 걱정해주는 아드님의 세심함.
아이, 귀여워.
와.
여행 숙소 같아요.
근데 흰색으로만 이렇게 하면은 좀 심심하고 그런 건 없어요? 넓어 보이긴 하지만은.
그런 얘기도 저희 남편한테 많이 들었는데요.
아, 그래요?
일반 아파트에서는 약간 아트 월이라든가 이런 색감 있는 그런 포인트를 많이 두는데,
그럼 결론만 따지면은 남편분께서 지신 거네요? <laughs>
결론은 여자가 남자를 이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엄마가 아빠를 이겨서 이렇게 단독주택을 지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내 굉장히 청산 있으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오! 뭐야?
영화가.
아, 여기 침대.
아, 흰색 벽이니까.
아.
서울에 직장이 있었고 저희는 이제 인천에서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는데 아이들하고 제가 이제 같이 지낼 수 있는 기간이 제 생애 주기에서 되게 짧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한 10여 년을 이렇게 더 긴밀하게 가까이 지내고 싶고.
아, 결단을 내리셨군요, 엄마가.
쉽지 않았을 텐데.
예. 아, 아이들이 제일 좋아했을 것 같아요.
피곤하네.
아, 이제 3층 올라갑니다. 오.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이야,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궁금하다, 궁금하다.
진짜 좁아요. <laughs> 여기 협소주택 맞네.
진짜 좁아요?
여기는 아이들 방을 최대한 빼고 화장실 하면은 공간이 이제 요거밖에 안
네.
아, 여기서 이제 협소가 좀 느껴지.
나옵니다. 답답함을 좀 해소하려고 지금 이제 저희가
네.
창을 내시네.
이렇게 막아놨는데요.
어.
이 블라인드. <laughs>
<laughs>
아, 창을 내.
여기가 이렇게 거실과 통해서 뻥 뚫려
네.
아, 그 공간이구나.
있어서 엄마가 바로 필요할 때 바로 부를 수 있습니다.
아. 아.
<laughs> 통의 구멍.
아, 이게 숨어 있었군요.
여기 제 방입니다.
아, 준영이 방. 여기 보시면은 박재영 출입 금지 써 있어요.
동생 출입 금지인 거지.
우리 집, 저 형제 있는 집 꼭 저래요.
재영이 잠깐만 설명하기 기다려줘요. <laughs> 들어오면 안 돼요, 재영이.
깔끔하고 좋다. 근데 채광이 참 좋네.
피규어도 모으고 있는 우리 큰아이.
저희 집에는 침실 가운데 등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네요.
살면서 가장 불편했던 게 이제 침대에 누워 있거나 할 때 등이 제 눈에 바로
그러네.
맞아, 맞아.
들어와서.
간접 조명?
이 등이 없으면은 안 불편해요?
네. 밝혀주는 용도는 제대로 하고 있고 아늑함을 훨씬 더 극대화시켜준다.
진짜 말 잘한다.
혹시 엄마가 이 촬영하기 전에 멘트 알려줬어요?
네.
아닌데. 여긴 저 방입니다.
솔직해서
그래요? 여기는 근데 형 출입금지 안 써놨네요?
동생은 원래 그래요.
방금 전에 급하게 됐습니다.
이 방도 좋다.
여기 또 아기자기하다.
재밌다, 이 방.
네, 초록색은 좀 집중이 되는
여긴 엄마가 알려준 것 같아요.
공부가 좀 더 집중될 수 있게 해줘요.
오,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와, 책상이 진짜 멋있어요.
view가 좋아 여기는. 진짜 멋있어.
계단 밑에 책상을 놔가지고 그 밖에도 바라볼 수 있고 정말 좋아요.
진짜 좋아 보여.
공부하다가 딴 생각 많이 하겠는데. <laughs> 창밖을 보면서.
어? 다람쥐굴?
오.
저 면접 못 쓰겠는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역시 애들은 거짓말을 못해요.
애들 근데 저런 공간 너무 좋아해요.
와, 화장실 타일 봐.
왠지 뭔가 그리스 분위기.
부부 침실인가요? 4층인가?
여기도 방이 몇 개 있어 보이는데. 아,
세탁기, 건조기.
나가면 테라스로 연결되는 문인데요. 바깥에 이렇게 테라스 해놓고 <laughs> 저희가 주로 고기를 구워 먹는 장소입니다.
와.
네, 협소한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진짜. 네 명이서 놀기에는 뭐 딱 좋네.
Well, open up your mind and see like me. Open up your plans and damn, you're free. I look into your heart and you'll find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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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love. Listen to the music of the moment, people dance and sing.
네.
침실은 진짜 잠자는 공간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딱 잠만 잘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남편분도 같은 의견에서 이게 좀 미니멀리즘하게 꾸미신 거?
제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laughs> 따로 공간을 만들어 달라고 약속을 받고
남편의 공간
그거 혹시 어딜까요?
위로 올라가 보시면 있습니다.
위에.
알차게 잘 쓰셨네, 공간. 오, 나도.
게임하고 TV도 보고 공간이었는데 야금야금 먹혀가고 있습니다.
게임하고
어느 순간 보면 온 식구가 여기 올라와 있을
재밌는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랑방이 돼 있습니다.
저게 있으니까 올라가지.
아유.
면적에 안 들어가는 그 서비스 공간입니다.
아, 저 이게 왜 서비스 공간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이게 다락의 평균 높이가 1.5 이하면은 전용 면적에 포함 안 되는.
네, 맞습니다.
그래요.
제가 또 집 전문 PD거든요.
대단하신데요. 월급 많이 받으셔야겠어요.
우리 집에 핵심인 곳이 하나 더 남았습니다.
어디죠?
저희가 놀 수 있는 수영장이 여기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게 수영장. 네.
야.
아, 시원해. 아이, 탑이었는데 뭐죠, 그렇지?
정말 재밌습니다. 아파트에 살았을 때는 뭐든지 다 한정되어 있었잖아요. 뭐 뛰면 안 되거나 시끄럽게 하면 안 된다거나 그런 것들을 제한이 없는 특별한 집.
저한테 이 집은 건강하게 만드는 집이에요. 그 계단 걸으면 건강해진다.
많이
말들을 저렇게 잘해요?
저희 집은 집 면적은 좁지만 애들의 꿈이 무한대로 펼쳐갈 수 있는 그런 집으로 계속 가꿔줬으면 좋겠습니다.
And I would answer all your wishes if you asked me to. But if you deny me one of your kisses, don't know what I do.